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느냐에 따라 우리의 영혼이 가야 할 바가 결정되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생명의 양식을 먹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 주님 안에 거하여 주님 안에서의 참된 풍족함을 누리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또한 하나님 뜻을 기도하며 하나님 영광 받으시며 하나님의 때에 응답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십삼 장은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는 장입니다. 앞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앞절 십이 절까지의 내용이 중요하겠죠. 그동안의 복음 전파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의 중심을 이뤘지만 이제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래 안디옥 교회, 이방인의 첫 교회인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된 바나바와 바울을 통하여 복음은 지중해를 건너 이방인의 땅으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은 구브로 섬에서의 첫 번째 사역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 말씀을 처음 들은 사람은 이방, 이방인에게 복음이 처음 누구에게 전해졌느냐? 총독 서기오 바울이었고 그의 마음이 부드러워 복음을 듣고 믿었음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반면 유대인 마술사 박수 엘루마는 복음을 방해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죠. 이것은 앞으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향하고 유대인들 가운데 일부는 이를 거부하게 될 것이라는 복음 역사의 방향성을 예고하는 듯합니다. 이제 우리가 읽은 본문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은 그런 역사적인 흐름 속에서 새로운 선교의 장으로 접어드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구브로 섬에서 소아시아 내륙 도시인 버가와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옮겨갑니다. 그런데 이 여정 가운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함께 사역하던 마가 요한이 중도에 팀을 이탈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뭐 그러나 인간적인 이탈과 불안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복음의 역사를 멈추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버가에서 북쪽 산악지대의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길을 인도하시고 그곳 유대인의 회당에서 바울의 본격적인 설교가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바울의 본격적인 복음 전도의 설교, 설교의 도입부를 준비하는 장면입니다.
첫째로 요한, 요한이 사역 중도에 이탈한 것에 대하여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저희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이 짧은 구절은 당시 바울과 바나바가 바나바의 선교팀에서 예상하지 못한 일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사역자로 부름받았으나 중도에 길을 잃은 자들에게 주는 메시지이기도 할 것입니다. 구브로 섬에서 복음 사역을 잘 마친 바울과 일행은 본토로 건너와 밤빌리아의 버가에 도착했는데 그때 함께했던 마가 요한이 중도에 이탈하여 중도의 사역을 포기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린 것이죠. 사도행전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마가 요한은 바나바의 생질이었죠. 바나바의 생질이라고 또 우리가 나오게 되는데 바나바의 조카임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가 왜 돌아갔는지 본문에 구체적으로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후에 바울이 그 이탈을 상당히 심각하게 여겼다는 사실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읽어보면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한 가지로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그때 바울은 다시 마가 요한을 동행하느냐 마느냐의 문제로 지금까지 선교 여행에 초기 같이 왔던 바나바와 갈라서기까지 하게 되죠. 요한의 이탈은 단순한 여행의 피로함 아니면 개인의 사정 때문이 아니었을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이들은 요한이 이방선교의 중심이 바나바에서 바울로 전환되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겨서 그런 거 아니냐. 이거 좀 지나친 의견 같, 같죠. 어떤 사람들은 위험한 내륙 산악지대의 사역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을 수도 있다. 어쩌면 바울의 리더십과 잘 부합하지 않아서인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요한 마가, 마가 요한 같은 중간, 중도 포기자, 중도 이탈자가 있다는 것이 초대교회에서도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복음 사역자들이 쓰임받고 부르심받은 사역자들이 중간에 사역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최초 대다수의 사역자로 부름받았을 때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가겠다고 결단을 내리고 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현, 현 실무, 복음의, 복음의 사역 현장에서 실제로 사역을 한다는 것은 내 계산과 이익에 꼭 부합하는 상황만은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복음 사역자는 좀 다른, 다른, 다르겠죠. 세상 직업들과는 좀 다를 것입니다. 세상 직업들은 일단은 경제 원리, 수지 타산이 맞아야 되죠. 소위 말하면. 그러면 이제 내가 일을 고르고 내가 또 능력이 되면 더 다른 곳으로 직장을 옮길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한 가지 요하는 것은 조금 끝까지 인내하고 한 곳에서 오랫동안 사역을, 일을, 일반 직장인들을 말하는 것이죠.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버티는 자들이 보통 성공을 하죠. 그러나 어쨌든 자유는 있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자유가 있는 것인데, 그러나 이제 사역자들, 복음 사역자들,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게 된 자들은 조금 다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세상 사람들이 말한 것처럼 내가 편한다고, 내가 불편하다고 내 본성에 맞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자리는 꼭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내가 원하는 자리가 있는 것은 아니죠. 복음 사역자들은 기본자, 기본적으로 희생이나 섬김, 자기 부인이 허락되지 않고서는 그 길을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벌려거나 출세하려면 목회자가 돼서는 안 되겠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목회자가 된다는 것 자체도 모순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 현장에서 내가 생각했던 것과 계산됨이 일치가 되지 않아서 어떤 그런 사역을 중간에 포기하는 일들이 요즘 이제 엠지 세대 젊은 목회자들, 저도 젊지만 더 이제 신학교에 막 입학하고 전도사님 사역을 하시는 분들 가운데 많이 그런 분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역을 시작하자마자 부임해 갔는데 한두 달 만에 이게 맞지 않은 거죠, 그 교회에서. 그래서 중간에 그냥 심지어 잠수를 타버립니다. 그냥 말, 말없이 그냥 중도에 이렇게 교회에 무리를, 무, 무례하게 그렇게 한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전도사님들을 이렇게 섭외하고 청빙하는 것이 참 어려운 지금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신학교의 입학률도 참으로 저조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복음 사역 안에서 어느 순간 매너리즘에 빠지면 인간적인 계산기를 두드려 보는 것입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것이 인간적인 연약함이기도 하죠. 처음에 처음부터 온전한 사역자가 되는 것은 아니니까 처음부터 완전한 결단을 내리고 순교자의 마음으로 사역자의, 사역자가 돼서 이제 사역을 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우리도 연약하니까 목회자들도 처음에는 인간적인 계산기를 두드려 보고 과정 속에 연단되고 만들어지는 것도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역자는 세상 직업과 다른 것입니다. 끝까지 버텨야죠. 왜냐하면 이곳은 사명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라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곳에서 이곳으로 옮기는 것, 내가 이곳에 보냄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영혼 구원을 위하여 하실 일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전제하에 내 본성과 내 여건에 맞지 않을지라도, 내가 원하는 환경이 아닐지라도, 내가 같이 일하고 싶은 분위기가 아닐지라도, 내가 원하고 바라는 사례가 아닐지라도 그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많은 걸림돌이 있을 것이다. 그것이 없을 수는 없다라는 것을 알고 사역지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일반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 주어진 맡은 미션이 있을 것입니다. 연말에 이제 내년에 일꾼들을 지명을 하고 사역적인 일 인 일 사역 교회에서 우리가 직분을 받고 일 인 일 사역을 해야 할 것입니다. 최소한의 그 역할을 내가 감당하게 됐을 때 처음부터 그 일에 대해 내가 잘 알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연히 하면은 좀 어렵죠. 내, 왜냐면 내 사, 내 일도 있고, 내 생활도 있고, 내 직장도 있고, 사회에서의 내 일도 있는데 교회 일까지 내가 맡아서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 사역을 맡게 됐을 때 처음에 당연히 안 맡겠죠. 처음 하는 일이고, 뭐 주차 봉사라든지 식당 봉사라든지 교사라든지 찬양 대원이라든지 내 시간을 어쨌든 할애를 해야 되니까요. 그러면 안 맞으면은 금방 아, 중, 중간에 한 달, 두 달 해보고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는 반면에 힘들어도 내 시간을 쪼개어서 끝까지 하는 분들이 있죠. 그 차이는 무엇입니까? 예, 사명감인 것입니다. 누구든 처음부터 그것을 할 수 있는 여건이어서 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예, 버티고 인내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이고 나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이다. 이 사명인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끝까지 하는 것입니다. 희생과 섬김은 기본적인 성도가 가져야 할 교회 사역을 임할 때 가져야 할 자세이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 사역을 하면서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나 하나 아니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경우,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종종 있죠. 그러니까 사역자의 사역자로서 부름을 받아서 내가 굉장히 영향력을 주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영향력을 주게 됐는데 내가 이만큼 하고 있는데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굉장히 내가 사역자로서 되게 서운하겠죠. 뭐 교회에 서운할 수도 있고 성도들에게 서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사람이 드는 생각이 나 아니면 안 될 걸, 내가 그만두고, 그만두고 가면 크게 후회할 걸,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그것은 큰 착각이죠. 내가 아무리 지금 내 자리에서 중요한 직을 맡고 있다 할지라도 복음사역, 하나님의 복음사역의 진행은 내가 없어도 막힘없이 진행이 됩니다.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의 일은 그 누군가가 하나님은 누구도 사용하셔서 그 자리를 이뤄나가실 뿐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이시고 하나님은 자기의 교회의 뜻을 이루어 이뤄나가시는데 막힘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에 분명히 내가 원하는 만큼의 반응이 없고 리액션이 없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 보고 한 건 아니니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감사히 여기며 오늘 내게 주어진 작은 일일지라도 겸손히 받아서 해야 할 것입니다. 나 아니면 안 돼, 두고 봐. 내가 그만두면은 이 일이 되나 봐라 라고 하는 마음 알겠습니다. 그 마음 알죠. 그만큼 노력했고 그만큼 공로가 있는 것이니 말이죠. 그러나 당신 아니어도 됩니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일은 멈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나 아니면 안 돼 하고 내가 나가게 되면 나만 참 비참해지고 외로워지고 쓸쓸해지는 것입니다. 오히려 누가 못 알아 봐줄지라도 감사하며 기쁨으로 주의 일을 맡아서 묵묵히 하는 것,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보수하시는 하나님, 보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안식과 만족을 누리게 될 날이 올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이 심통을 부린다거나 공동체에서 잠수를 탄다거나 그런 어리석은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둘째로 바울과 바나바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회당장들로부터 이제 설교를 요청받고 설교를 하게 됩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저희는 버가로부터 지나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이제 바울과 바나바 일행은 복음의 새 장을 열기 위해 또 나아갔죠. 바울 일행은 이제 요한 마가를, 마가가 떠난 후에 이제 또 기존에 남아있는 선교팀이 버가로부터 지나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게 됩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은 우리가 앞서 봤던 그 시리아 안디옥과는 다른 도시입니다. 이름 안디옥은 같은 이름이지만 다른 도시이죠. 비시디아 안디옥은 밤빌리아에 접경하고 있는 소아시아 지방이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이곳에 살았고 그들에게 제일 먼저 복음이 전파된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 일행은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아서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고 있었는데 회당장들이 보낸 심부름꾼, 회당장들이 보낸 사람들을 통해 백성들에게 할 말이 있으면 말해보시오, 설교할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회당장들이 보낸 심부름꾼, 그들을 통하여 정중하게 메시지를 전할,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게 됐다는 말입니다. 아마도 회당장들이 사전에 바울과 바나바 일행이 온다는 사실, 그리고 아니면 미리 사전에 바울과 바나바 일행과 먼저 만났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 일행에게 회당에서 당신들이 생각하는 복음을 말해보라는 그런 권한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바울이 전할 복음에 호의를 보이지는 않았을지라도 최소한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들어보고자 하는 호기심을 가졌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찌됐건 회당장들의 태도는 좀 본받을 만한 태도 같습니다. 왜냐하면 회당장들은 전혀 바울 일행에 대한 어떤 호감을 가진 상태는 아닐 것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그 소문이 났을 수도 있고 안 났을 수도 있지만, 바울이 과거에 가말리엘 문화의 율법에 정통한 학자였고 로마인이며 바리새인이었고 그리스도인을 박해했던 자였는데 어느 날 회심하여서 유대인의 종파에서 떠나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수도 있고 그에 대한 이야기를 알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만약 그 소문을 안다면 더더욱 바울과 그 일행을 보았을 때 문전박대를 하는 것이 정상적인 반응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치를 떨지 않습니까? 지금 유대인들이 그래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런 회당장들의 태도는 굉장히 합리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죠. 일단은 들어보자는 것입니다. 일단은 당신들이 말하는 유대교와 무엇이 다른지 한번 얘기해 보라는 것이죠. 들어보고 결정해다, 결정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신들이 할 말이 있다면 해보십시오 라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이 합리성과 너그러움을 동시에 가져야 할 것입니다. 지나치게 편향적이거나 배타적이어서는 안 되겠죠. 옳고 그름은 분명히 예리한 것입니다. 옳고 그름은 분명히 예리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이 예리함을 가지고 분별해야 하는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나 진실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예리한 것과 이해하지 않고 배타적으로 예리하게 날선검으로 이유를 가지지 않고 무조건 자르고 찌르려고 하는 것은 엄연히 다를 것입니다. 들어보고 예리하게 분별하는 것과 들어보지도 않고 무조건 귀를 막고 찌르려고만 하는 것은 다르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개혁신학의 정수는 논리적인 정확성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 가운데에서도 그리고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개혁신학에 처음 입문하게 됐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이것인데요. 개혁신학의 맛을 알고 거기 안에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좀 그 배타적이고 편향적인 게 될 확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위 말하는 답정너라고 이야기하죠. 답을 정해놓은 사람처럼 과정과 동기는 설명하지 못한 채 비판을 위한 비판만을 하는 것이죠. 그것은 예리한 집도의의 메스가 아니라 사형수의 작두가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러니까 답은 아는 것입니다. 답은 알아서 굉장히 예리하게 다 잘라내는 것이죠. 그거 아니야. 그거 맞아. 그거 아니라니까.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맞죠. 분명히 예리하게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상대방에게 설명하기 위한 과정과 그 내용을 알고 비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니면은 상대방이 무조건 반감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를 시키지 못하고 답만 얘기하면서 상대방을 무시하는 어투로 이야기하게 되면 상대방은 무조건 반감이 드는 것입니다. 개혁신학, 신학의 논리적인 내용을 들어보지도 않은 채 무조건 화가 먼저 나게 되는 것이죠. 저 사람들은 자기들만 옳대. 뭐 말이 안 통해. 저 사람들은 뭐 개혁신학, 개혁주의, 뭐 개혁교회 자기들만 옳고 자기들만 맞대. 뭐 중간 내용 과정 없어. 이렇게 되는 것이. 그게 아니라 왜 그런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과정과 동기를 심도 있게 알고 설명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다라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형수의 작두가 돼버리는 것이죠. 집도의의 예리한 그 메스가 되기 위해서는 아주 그 정형외과의 그 수술, 외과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그 메스의 작은 손길과 그 실밥을, 작은 그 실밥을 꼬매는 것까지도 아주 섬세해야 되는 것입니다. 섬세하게 과정이 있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설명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상대방의 영혼을 얻을 수 있다. 그를 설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유대 회당장들이 참 대단하다는 것입니다. 바울 일행에 대하여 무조건 귀를 막고 안 돼, 소위 말하면 문전박대를 하거나 가십시오, 이곳에 얼씬도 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들이 하고 싶은 말을 이야기해 보십시오. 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일 것입니다. 진리는 날카롭고 예리해야 하며 동시에 부드럽고 온화하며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회당장들의 초대를 받고 바울이 유대인들의 회당에서 전한 설교의 내용은 무엇이었을까요? 바울이 전한 설교는 유대인들에게 일반적으로 전하였던 패턴입니다. 본인이 유대인이었고 본인이 고집적으로 믿었던 유대인의 습관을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서 벗어나야 하는 어느 지점, 어떻게 얘기하면 유대인들이 돌이킬 수 있는지에 대하여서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구약이 신약과 정확히 구원의 대상과 믿음의 대상과 그리고 믿음의 방법에 대하여 잘 설명한 것이죠. 그래서 곧 구약의 율법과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의 분을 통하여 연결되고 있다는 사실을 전할 것입니다. 그 내용은 이제 우리가 내일 살펴볼 것입니다. 바울의 설교의 내용. 앞서 우리가 베드로의 설교도 보았고 스데반의 설교도 보았습니다. 이제 바울의 설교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서 공통점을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복음의 정수, 믿음의 사도들이 복음을 어떻게 전했더라. 집사, 빌립 집사가 복음을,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어떻게 전했더라. 아, 복음은 이렇게 전하는 것이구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을 것입니다. 바울의 복음의 차이점은 또 다르죠. 복음을 역사적으로 다윗 언약 가운데 쭉 나열을 하고 마지막에 바리새인들의 그 고질적인 잘못을 딱 꼬집어줍니다. 바울 사도가. 그 바리새인들의 고질적인 잘못이 뭐죠? 율법으로 의롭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갈라디아서나 로마서나 거듭 얘기하지 않습니까? 율법의 행위로 의로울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바울이 여기에서도 강조를 하는 것이죠. 이런 내용들을 내일 살펴보고자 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 중 겪게 된 예상치 못한 동역자의 이탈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새로운 복음의 장면을 보여줍니다. 먼저 요한 마가의 이탈은 사역의 현실이 얼마나 험난하고 인간의 약함이 실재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초대교회라 해서 모든 것이 완전했던 것은 아니죠. 그러나 그 실망스러운 이탈조차도 하나님의 섭리 아래 복음의 전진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것에 의해 좌우되지 않았죠. 우리는 요가, 요한 마가처럼 흔들릴 수는 있으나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흔들리지 않으며 결국, 결국 마가도 회복하여 쓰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회당에서 설교 기회를 얻게 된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할 문을 열어, 열어가시는 방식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인간의 불완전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이미 길을 예비하시고 그 말씀을 들을 자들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회당장들은 아직 복음을 깨닫지 못한 자들이었지만 그들의 열린 태도는 참으로 본받을 만합니다. 듣고자 하는 합리성과 너그러움은 오늘날 우리 신앙 공동체에도 꼭 필요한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 것인가? 요한 마가처럼 사명의 자리를 떠나고 싶은 유혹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또는 회당장들처럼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혹은 바울처럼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기회를 따라 담대히 복음을 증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은 복음 사역의 길은 때로 인간적인 실패와 아픔이 공존할 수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일하신다는 사실을 증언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겸손히, 성실히, 인내하며 순종해야 할 사명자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자신들 개인의 자리를 다시금 하나님 안에서 붙들고 나에게 주어진 복음의 사명을 잘 수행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요한 마가와 같은 연약함을 가진 자들이지만 그런 사명자로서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도록 굳건한 심지를 주시고 복음 자리에서 온전히 말씀을 전해야 할 자리에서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제 또 세상에 나아갑니다. 어떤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지 모르나 그 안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사명자로서의 역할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이 아침에 기도드리는 가운데 하나님 뜻을 구하며 기도의 응답을 경험케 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